음, 블렌디드 몰트.
가성비 위스키.
그쵸, 가성비죠, 가성비. 요즘에 저는 근데 느낌이 약간 blended malt들이 좀 올라오고 있지 않나.
네네, 많이 출시를 좀 하고 있어서.
어, 아무래도 싱글 몰트 위스키들이 음, 조금 수급이 어렵고 좀 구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런 건지 몰라도 약간 좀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음,
그래서 일단은 지금 보면은 여기 blended malt의 강자죠. 네, 강자 두 마리가 있죠.
네.
그래서 이 친구들 먼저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저는 원래 얘는 지금 네이키드 그라우스, 그렇죠?
그랬었죠.
네이키드 그라우스가 네이키드 몰트로 바뀌었더라고요, 작년 말쯤에. 그래서 원래는 여기에 그 뇌조가 이렇게 있었는데 약간 이게 지금 오크통, 오크통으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그 몽키숄더, 몽키숄더라고 하면은 그 원숭이 어깨죠.
원수, 어깨죠.
원숭이 어깨.
네.
그래서 한참 이제 수작업으로 이제 몰트맨들 그 보리 뒤집을 때 삽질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어깨가 원숭이 어깨처럼 이렇게 굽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그거 뭐 몽키숄더, 몽키숄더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온 이름이 몽키숄더.
음.
원숭이 세 마리가 이렇게 병에 붙어 있죠.
네.
마트나 우리 리커샵 가면은 좀 그 소비자들이 구매하기 좋은 좀 쉬운 가격대에 집기 좋은 위치에 포진이 되어 있는 위스키가 이 두 친구 블렌디드 몰트 위스키일 것 같아서 이 친구들을 한번 우리 시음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블렌디드 몰트 위스키 두 종을 한번 우리가 시음을 해볼 거고, 도수는 똑같이 사십 도인가요?
네, 사십 도입니다.
음, 둘 다 똑같이 사십 도고,
똑같이. 네. 이제 제가 알기로 몽키숄더 같은 경우는 키 몰트가 이제 발베니, 키닌뷰, 하나가 뭐더라?
음,
글렌피딕 이런 식으로 이제 블렌딩이 된 제품이고요.
음,
네이키드 몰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맥켈란이 키 몰트로 또 사용이 돼서 좀 가성비 맥켈란 같은 그런 느낌으로 요즘.
음. <laughs> 음, 딱 수입사도 제가 지금 이렇게 딱 보니까 얘는 윌리엄 그랜트 앤 선즈.
네네. 네네.
딱 보면 그, 그 키몰트를 또 지금 취급을 하고 있는 그쪽이고, 여기는 디엠피 스피리츠, 그러니까 맥켈란을 취급을 하고 있는 그 수입사에서도 또 이제 마찬가지로 요 블렌디드 몰트 위스키를 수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고, 고 제품들. 네. 네네, 맞습니다. 음.
예. 그래서 한번 맛을 볼 텐데, 어, 저도 오늘 몽키 숄더부터.
네. 저는 몽키숄더부터, 네.
예. 네. 음,
고소한 향이 많이 나고요.
꿀.
네, 꿀 같은.
예. 달달하고 부들부들하고,
이게 확실히 피니쉬는 조금 짧은 편이긴 합니다.
음, 달달, 음, 정말 그 꿀물,
꿀 같은 단맛.
음.
꿀물 같은. 음.
살짝 스파이시한 느낌도 조금 음. 올라오고요.
근데 또 그 키몰트를 따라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발베니의 그것, 음, 발베니의 그것, 발베니 더블우드에서 오는 그것이 있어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죠. 음. 음.
예. 그러면서 약간 시나몬 같은 그런 것도 저는 조금 있는 것 같고.
음. 아, 확실히 쉐리
셰리네요. 예, 셰리예요. 음.
마시기는 일단 훨씬 부드럽네요.
일단은 저는 느낌이 딱 뭐냐면 향은 그 네이키드 몰트가 압승. 근데 맛은 몽키숄더. 저는 얘도 약간 그런 그 곡물 향 있잖아요.
음.
그 곡물의 향도 좀 뒤에 착 있으면서 한데 향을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네네.
그 맛이.
조금 뒤처지는, 향에서는 딱 퍼지는데 기대를 했다가 마시면은 조금 아쉬운.
음, 음. 오. 어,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입에 들어가고 입 안에서 돌고 넘어갔을 때는 몽키숄더가 저는 좀 조금 더 전 취향입니다.
캐릭터가 확실히 둘이 너무 달라가지고 부드럽고 좀 sherry cask를 선호하시면은 네이키드 몰트가 훨씬 좋을 것 같고, 확실히 몽키숄더는 딱 그런 거친 우드 느낌도 좀 느껴지고, 네, 스파이시한 느낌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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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약간 스파이시가 있어요, 얘는. 음. 좀 더 malty한 느낌? 얘는 좀 더 fruity한 느낌.
음.
음.
저는 그냥 딱 마시기 너무 편하고 술 느낌 나고.
음. 어. 그러면은 찬내 씨는 이쪽 딱 두 개를 놓고 내가 오늘 마셔야 돼.
아, 진짜 고민이 되긴 하는데
예, 예, 예. 저는 어쨌든 몽키숄더 쪽이 훨씬 취향인 것 같아요. 어, 이, 이 fruity함이, 음, 음,
둘 다 진짜 맛있는 위스키긴 한데 캐릭터가 달라가지고, 네.
음, 음,
저는 확실히 좀 이 친구가 저한테는 조금 더 요, 네, 요 정도까지.
음. 어디까지 가는 거죠, 그게? 어, 굉장히 많이 선을 그으시네요.
네.
<laughs> 외롭네.
선이 이제 넘어오면 제 거라서. 네.
아, 여기 지금 초등학생인가요? 지금 여기 지금 가격대가, 가격 차이가 좀 있나요?
예, 예. 가격대는 둘이 조금 비슷한 걸로 알고 있고요.
음.
아무래도 blended malt다 보니까 좀 구하기도 그렇게 어려운 술은 아니고 대략 한 육만 원대 정도인 걸로 알고 있긴 합니다.
어, 근처 마트에 가면 다 있어요. 육만 원대?
네.
음.
그 정도 가격에서 마실 수 있는 술 중에는 이 두 개가 좀 최고 아닌가.
음. 일단은 우리 좀 시중에서 정말 쉽게 구할 수 있는 네이키드 몰트하고 그 다음에 몽키숄더를 한번 마셔봤고, 뭐 블렌디드 몰트 중에서는 여러분들 뭐 마트 가셔가지고 보이시면 요거는 그냥 진짜로 한 병 사다 놓으셨다가 집에서 한 잔씩 이렇게 neat로도 드시고 할 수 있는 그런 위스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몽키숄더. 아, 충분히. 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제가 이것도 뚜따를 한번 했었죠. 오차드 하우스가 가격대가 한 십만 원에서 십만 원 초중반, 네, 일 텐데, 저라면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 조니워커 그린
그 정도 됩니다. 네, 십만 원 초, 네. 음, 근데 요즘 조니워커 그린도 또 대란, 대란이라서, 예, 구하기가
팔, 구만 원 하나요? 어. 그렇다고 해서 오차드 하우스도 뭐 이렇게 쉽게 쉬운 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구하기는 조니워커 그린이 더 쉬울 수도 있다.
뭐 쉬운 건 아니죠. 네, 쉬운. 그린이, 네, 그쵸, 그쵸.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컴파스 박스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뭐 위스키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뭐 굳이 오차드 하우스를 뭐 십만 원 초중반 주고 만약에 마트에 갔는데 마침 조니워커 그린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오차드 하우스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어떤 걸 집어오실 거예요?
저는 오차드 하우스를 집습니다.
이렇게 다르다니까. 저라면 조니워커 그린 집어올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 정도 값어치를 하는가?
저도 그냥 맛만 보면 조니워커 그린을 뽑겠는데, 저는 일단 라벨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실.
음. 음. 음, 음, 음. 어, 그쵸. 그거는 인정.
이거는 이제 남자분들이 또 여자친구 꼬실 때, 네, 네, 살짝 좀 작업 걸 때 요런 거 딱 해주면은 조니워커 그린보다는 또 이, 이게,
민정. 음. 꼬실 때, 살살 꼬드길 때. 음. 네. 음. 약? 음. 근데 조, 근데 조니워커 그린도 약간 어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조니워커의 만의 어떤 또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음, 있죠.
왜냐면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그쵸.
사실은 컴파스박스라는 회사가 어떻게 보면은 얘네들도 스타트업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저는 오차드 하우스, 컴파스박스 하면 라벨은 예쁜데 약간 라벨 예쁜 스타트업 느낌이라면 조니워커는 약간 벌써 그, 딱 그 짬이 있는, 짬에서 나오는 어떤 바이브가 또 있는 거거든요.
음, 짬, 짬이 있는 거죠. 네. 그쵸.
아니, 어쨌든 뭐 다 취향이니까 지금 컴파스박스, 오차드 하우스를 시음을 해볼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음.
네.
음.
궁금하신 분은 여기 뚜따를 보시면 될 것 같고.
궁금하신 분은 그 대전의 오드비에 <laughs> 가시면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 네, 저, 네, 제 거니까.
<laughs> 이런 자본주의의 노예 같은 이라고. 네. 네. 이런 자본주의의 노예 같은 이라고 진짜. 어.
네, 오시면 절, <laughs> 판매 중이기 때문에, 네.
예, 예, 예. 아, 절찬, 절찬, 절찬리 판매 중.
음, 네, 전, 전, 아예 혀가 잘 안 나왔어요.
예. 예.
네.
절찬리 판매 중이랍니다, 여러분들.
네네.
예. <laughs> 어.